안녕하세요, 여러분. 벌써 우리가 4강입니다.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배우냐면요. 우리는 여전히 그리고 꾸준히 요걸 배워요. 동사. 왜냐하면 동사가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 제가 선생님이 소개시켜드릴 동사는 다 알고 있죠? Do, do라는 동사인데 친구들이 알고 있는 do는 하다라는 동사로 알고 있어요. 즉 본동사로 알고 있는데 이 do는 본동사도 쓰일 때가 있고 보조동사, 즉 조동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Can이라는 동사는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죠. 근데 can은 깡통이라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I can make a can 하면은 나는 깡통을 만들 수 있어. 여기 can이 두 개가 나왔죠. 그러니까 do도 똑같아요. 보통 do는 하다라는 동사로 쓰이는데 두 가지 상황일 때 이 do가 조동사, 즉 보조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부정문을 만들 때 우리는 do를 사용하고요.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는 do를 사용합니다. 여기 예문 한번 있는데 한번 볼게요. 나는 게임을 좋아해. I like games 라고 하죠. 근데 우리는 나는 게임을 안 좋아해. 어떻게 할까요? I don't like games. 그쵸? 그녀는 게임을 안 좋아해. She doesn't like game. 그녀는 게임을 안 좋아했어. She didn't like the game. 되겠죠. 여기서 보면은 don't, doesn't, didn't. 얘네들이 동사를 꾸며주는 보조 동사로 사용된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가 do를 사용한다고 했는데요. 예를 한번 볼게요. 너는 나를 좋아해. 어떡하죠? You love me. 그쵸? 근데 너는 나를 좋아하니? 라고 할 때 우리는 앞에 do you love me? 라고 하죠. 이때 이 do는 love를 도와주는 보조동사, 즉 조동사로 여기서는 사용된 겁니다. 그래서 do가 본동사로 쓰일 수도 있지만 보조동사, 즉 조동사도 쓰일 때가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. 여기 선생님이 한 개 더 알려드리면 예를 들면은 남자가 여자한테 프로포즈 할 때 어떡하죠? Hey baby, I love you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 영화의 어떤 장면에 남자가 프로포즈를 하는데 Hey baby, I do love you 이런 표현이 있어요. 그러면 친구들이 여기 보고서 선생님, I do love you? 나는 하다 사랑하다 너를 이런 뜻이 아니고요. 여기서 do는 조동사로 쓰였는데 really, 정말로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I do love you 하면은 나는 정말로 너를 사랑해라는 뜻이 돼요. 그래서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 할 때 꼭 이 do를 사용하는 센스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